안녕하세요, 원산머니티비입니다. 오늘은 그 뭐냐 진짜 오랜만에 영상 찍네요. 한, 한 몇 개월이지? 이 개월 됐나? 음, 그 정도, 이 개월 정도, 그 정도의 시간을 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네요. 그러면 한번, 오늘은 근데 그 뭐냐 게임 같은 거 안 하고 돈, 돈 새로 산 거, 새로 산 돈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그 리뷰 같은 걸 해볼 겁니다. 종류는 음, 중국 돈, 정, 중국 돈 있고, 그리고 인도 돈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스리랑카 돈 있습니다. 마지막에 동전도 좀 나옵니다. 그러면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돈은 이 오백 루피입니다. 어, 네, 오백 루피이고요. 한 회색 정도, 회색, <clears throat> 회색 그런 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긴 간디가 있고요. 우리나라 만원 못지않게 이렇게 위조지폐도 있습니다. 여기는 그 뭐냐 위조 방지 그런 게 있고, 뒷면에는요 여기 무슨 성, 성, 성이 있습니다. 여기 인도 국기 잘 보시면 국기가 있습니다. 이쪽에. 그쵸? 그리고 여기는 국가, 아니 그 언어로 인정된, 인도에서 언어로 인정된 언어, 언어들이 써져 있는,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 인도 루피라고 써져 있겠죠? 힌디어에, 힌디어랑 아마도 벵골어 그런 언어들이 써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음 돈은요, 바로 이 돈입니다. 이 돈은 그 국권, 옛날에 쓰던 돈입니다. 인도 돈인데요. 옛날에 인도 돈은 이런 걸로 썼습니다. 얼마 바꾼 지는 신권으로 바꾼 지는 얼마 안 됐고요. 여기는 간디가 그려져 있고, 그 홀로그램, 홀로그램 있고, 그리고 여기는 백으로 써져 있고, 여기는 이렇게 위조지폐 방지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는 그 히말라야 산맥 그런 게 있고요. 정확히는 잘 모릅니다. 아마도 히말라야 산맥 그런 거 같습니다. 여기도 방금 그와 같이 이렇게 지정된 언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쪽에. 그리고 다음 돈, 바로 이 돈입니다. 이 돈은 바로 십 루피입니다. 십 루피. 여기는 간디, 간디 그려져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대부분 주황색, 주황색으로 이렇게 색깔이 칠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자, 사자인가 호랑이인가, 아무튼 여기 이렇게 호랑이상 같은 게 그려져 있고요. 뒷면에는요, 여기는 코끼리, 호랑이, 코뿔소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돈, 바로 이 돈입니다. 이 돈은 그 스리랑카, 스리랑카 루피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사자상, 사자상이 그려져 있고 대부분 다채로운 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초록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 회색도 있고 뭐 빨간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이런데, 음, 여기는 좀 낙서가 써져 있네요. 낙서. 이렇게 뒷면에는 딱 손에 잡힙니다. 좀 십, 십 루피라서 좀 크기가 작나봐요. 딱 이렇게 손에 잡히고요. 여기는 사, 학, 학, 학이 그려져 있고 십이라고 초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음, 이게 이 언어가 바로 방글라데시 언어겠죠? 벵골어 같기도 하고, 여기 사원, 학교, 대학교 그런 게 있습니다. 사원 같은 거. 여기 밑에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꽃이 그려져 있습니다. 꽃. 그러면 바로 다음 돈. 바로 이 돈은 그 중국 돈입니다. 중국 돈. 이렇게 보라색, 보라색 전체적으로 보라색으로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오라고 돼 있고, 좀 돈이 좀 촌스럽네요. 뒤에는 이렇게 삼 라고 돼 있고, 저기 한자라고 뭐, 뭐라고 식으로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산으로, 산이라고, 산이 있고, 여기는 햇볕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럼 다음 돈. 일본 돈은 일 엔입니다. 일 엔. 중국 돈 일 엔이고요. 이게 무슨 색깔이라 해야 될지 좀 애매합니다. 아이보리색 같기도 하고, 이게 초록색이랑 뭐 노란색이랑 짬밥되어 있는 색인 것 같아가지고, 여기는 꽃 있고, 여기는 무슨 탑, 탑 같은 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 밑에는 여기 물, 강, 강인가 이게? 강에 뭐 탑, 탑 같은 걸 떠났네요.
당연히도 여기 마오쩌둥이 있겠고, 그러면 바로 이제 동전 한번 봐보도록 하죠. 동전. 바로 동전은 동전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일, 일 위안입니다. 일 위안. 아, 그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그 노랑, 노랑색, 그 초록색, 노랑색 합쳐진 그 돈이랑 똑같, 똑같은 가치를 지닌 돈입니다. 이천일 년 발행이고요. 앞면에는 이렇게 일이라고 돼 있고, 그리고 뒷면에는 이렇게 꽃, 꽃이 있습니다. 이렇게 비슷한 게 이 정도 있습니다. 한 십일 위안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있고, 그리고 또 다음 돈은요, 바로 이 돈입니다. 안 보이네. 이 돈이에요. 대만 돈입니다. 대만 돈. 영 점 일, 영 점 일. 신기하게도 근데 여기 동전에도 이렇게 위조 지폐가 있습니다. 위조 지폐 방지 그런 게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동전 위조를 많이 하나봐요. 음, 이렇게 장제스인가? 아무튼 그분이 있고요. 영 점, 영 점 일, 영 점 일, 아, 십 대만 달러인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